중국발 사기 광고 메타가 알고도 받았다는 내부 문건이, 메타가 지금 내부 문건이 계속 문제가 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어쨌든 뭐 언론들이 다 했으니까 어느 정도 뭐 내부 문건이 공개가 된 거겠죠. 뭐 소식 한번 보겠습니다. 메타가 중국발 광고로 매출을 키우는 과정에서 사기성 금지 광고를 어느 정도 감내하는 선택을 해왔다. 돈 때문에 뭔가를 이제 소비자의 권리를 좀 포기했다라는 이런 내용 같은데 내부 문건이 공개가 됐다고 합니다. 로이터에 따르면 메타의 중국 매출은 이천이십사 년 연간 백팔십억 달러 이상, 어, 상당히 많죠. 전체 매출의 십 퍼센트, 그러니까 전체 매출이 한 뭐 천팔백억 달러에서 한 이천억 달러 정도 되나 봅니다. 문제는 메타의 내부 계산에서 그중 십구 퍼센트 약 삼십억 달러 이상이 사기, 불법, 도박, 포르노와 같은 금지 콘텐츠라는 거죠. 그러니까 뭐 전반적으로 중국 매출이 백팔십억 달러가 되는데 그 중에서 한 삼십억 달러 정도가 이렇게 된다는 거죠. 어, 상당히 좀 심각하네요. 음, 메타는 전 세계 사기 금지 광고의 약 사분의 일이 중국에서 기원하고 있다고 봤고, 피해는 대만 소비자나 어쨌든 북미 투자자까지 이어졌다고 문건은 적었습니다. 메타는 이십사 년 어쨌든 하반기에 강하게 단속을 했다고 합니다. 일단 이 문건에 따른 겁니다. 중국발 문제 광고 비중을 십구 퍼센트에서 구 퍼센트까지 줄였다고 이제 문건은 얘기하고 있는데, 이천이십사 년 말 내부 문건에서 전략 피벗과 최고 경영자의 관련 후속 논의 이후에 전담 단속팀이 중단 요청을 받았고 팀이 해체되면서 신규 중국 광고 대안, 대안에 대한 제한 완화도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결과적으로는 단속이 느슨해진 뒤 이천이십오 년 중반에는 금지 광고 비중이 중국 매출의 약 십육 퍼센트까지 다시 올라갔다고 합니다. 메타는 전담팀이 한시적이고 저커버그의 해제를 지시한 건 아니다라고 해명을 했다고 합니다. 최근 이제 십팔 개월 동안 중국 파트너들이 경로가 된 광고 사만 육천 건을 차단하거나 삭제했다고 밝혔다고 합니다. 또 다른 로이터 보도에선 기자가 비현실적인 수익을 낸 건 어쨌든 광고 실제로 집행에도 노출이 됐고, 메타는 취재 뒤 디렉토리를 삭제하고 관련 내용을 검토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자, 이 이슈는 결국에 플랫폼이 사용자 보호와 광고 매출 사이에서 어디까지 허용해야 될지, 수익 모델을 어디까지 잡아야 될지에 대한 약간 그런 문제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십니까? 계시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